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시죠? 어, 별거 없고 그냥 최근에 한국은 추석이었는데 여기도 추석은 아니지만 호주 공휴일이 붙어 있어서 주말이 꽤 길었습니다. 아, 그래서 근교로 근처로 그 캠핑을 다녀왔는데요. 한국처럼 호주도 다행히 하늘이 좀 맑은 편이라 보름달이 좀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보름달을 타임랩스로 좀 찍었습니다. 당시 찍을 때 한 장 한 장 좀 오래 찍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면 뭐랄까 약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는 부질없음을 느끼게 되네요. 그러고 보니까 저도 호주에서 하루하루 길게 호주에서 하루하루 엄청 길다고 느꼈는데 어느새 뒤돌아보니 벌써 칠 년이나 지난 타임랩스가 돼버렸네요. 처음 와서 뭐 어떻게 저렇게 해서 영어로 학교 졸업하고 어 일단은, 일단은 잘 살아남았죠. 뭐 아직 그 영주권이 손에 거머쥔 것은 아니라서 일단은 사고 안 치고 이 년 정도는 지금 비자로 생활을 해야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뭐 사실상 그렇죠. 근데 그때 나중에 영주권 받고 나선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도 하네요. 막상 이렇게 오래 달려왔는데 뭐 그렇습니다. 어쨌든 앞으로 이 주 뒤에 한국에 잠시 들어갑니다. 칠 년 만에 가족, 친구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여튼 가는 길 오는 길 별 사고 없이 잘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. 다들 안녕히 계세요. 벼벼.